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에 오랜만에 준비했습니다. GV70 두 번째 제가 소개해드리는데 정말 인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가격이 만만치 않아서 저는 생각보다는 이 정도로 인기가 많은 줄 몰랐는데 많이 팔리는 것 같습니다. 차는 정말 좋아요. 좋은데 뭐 문제가 가격이긴 하죠. 자, 이 차의 스펙 2021년 2월 2만 킬로 2.5 터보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하부 상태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차량의 색깔은 카본 메탈이고요. SDS1 시그니처 셀렉션 디자인 1을 추가를 하셨고요. 뭐 추가 옵션을 말하자면 총 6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일단 사륜구동에 대한 추가 SDS1 velvet burgundy slate gray 톤으로 SDS1을 추가하셨고요. 2열 컴포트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1, 외관에서는 19인치 휠을 선택하셨고요. 하이테크 패키지까지 이렇게 추가를 하셨습니다. 이 당시에 신차가가 5,800인가 했고요. 지금 이 차량을 옵션을 넣어서 견적서를 받으면 한 가격이 약간 올라서 6천만 원 정도 하는 차량입니다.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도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도 당연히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도 짧기 때문에 훌륭하죠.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은 이 대상 차량의 실내외를 빠르게 보여드리고 영상 중반에 제가 사무실로 이동해서 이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시세부터 이런저런 설명을 좀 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일단 차량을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외관을 살펴볼게요. 일단 전면에 전방 감지기 당연히 있고요. 휠, 타이어 상태, 뭐 타이어 2만 킬로이기 때문에 상태 굉장히 좋고요. 휠도 상태, 이쪽에 약간 흠은 있네요. 그거 말고는 괜찮습니다. 자, 일단 면들 보시면 면에 문콕 같은 건 보이지 않고, 항상 말씀드린 사이드 실, 차량이 높아도 이 밑에 시야에서 가려지는 부분은 쪼그리고서라도 체크를 한번 해보자, 그 말씀을 항상 드리죠. 자, 면들 전부 다 양호합니다. 운전석 뒤에 휠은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자, 뒷면에서 보시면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기가 있죠. G80이든 G70이든 트렁크 버튼은 이 와이퍼, 리어 와이퍼 여기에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보시면 이 정도 트렁크 사이즈는 싼타페보다는 조금 작고 투싼보다는 약간 큰 그 정도의 느낌입니다. 아주 넉넉한 트렁크 공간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내장재 상태를 보시면 어디 흠이 나 있거나 그런 점이 보이지는 않죠. 자, 바닥면을 한번 살펴볼게요. 타이어 공기압 키트 그대로 있고요. 그물은 뜯지도 않으셨네요. 트렁크 공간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2채널 블랙박스 장착으로 뒤에도 블랙박스가 있네요. 조수석면도 살펴보시면 휠 상태 괜찮고요. 뭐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면에 문콕 같은 거 보이는 부분이 없고요. 사이드 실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당연히 뭐 후측방 센서가 있지만 이 차량은 후측방 센서도 있고 후측방 모니터도 있는 차량입니다. 휠 상태 좋고 타이어 당연히 좋겠죠. 자, 외관에서 봤을 때는 휠기스 한 군데가 조금 아쉽긴 한데 그거 말고는 뭐 문콕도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시동을 걸고 엔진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SDS1 velvet burgundy slate gray 투톤 색상입니다. 이 너무 밝은 색에 부담감이 느낀다면 이 색깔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깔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엔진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2.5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뭐 당연히 엔진 소리는 조용합니다. 디젤 차량도 있지만 가솔린 차량을 많이 구매하시죠. 이제 오일이 샌다면 이 앞면에서 보거나 이 밑에 부분, 이 저 구석을 좀 보셔야 되는데, 사실 제네시스 시리즈들을 제가 최근에 매입하면서 오일이 비추는 거는 아직까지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 저도 매입할 때 큰 걱정은 되지 않아요. 왜냐면은 무상보증 기간이 이게 21년식이기 때문에 26년까지 무상보증이 있기 때문에 또 안심하고 구입할 수 있는 차량이죠. 구석으로 보더라도 어디 막 진흙이 있거나 뭐 험한 길을 다니진 않으신 것 같습니다. 아주 깨끗하죠? 이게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라서 사고에 대한 설명은 해드릴 건 없고요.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도 한번 살펴보시고 옵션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죠. 이제 옵션 보시고 핸들 조정도 전동이죠. 주행거리를 확인하시면 21,800km고요. 핸들 리모컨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요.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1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후측방 모니터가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됩니다. 당연히 surround view가 되죠. 통찰 되고요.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surround view도 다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옵션이에요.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1에 들어가는 옵션입니다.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1을 넣으면 지도 같은 경우도 증강현실도 가능하죠. 근데 이게 더 불편하다고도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블랙박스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 하이패스 맵등 쪽에 적용되어 있고, 자, 이쪽 공조기 보시면 통풍과 열선 시트, 그리고 열선 핸들까지 기본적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을 열면 무선 충전기 기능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실내를 선택할 때 SDS 옵션이 뭐 최소한 1이라도 있어야 이 실내의 고급감이 조금 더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SDS1에서 좀 밝은 색은 조금 불편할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가지시는 분은 이런 식으로 슬레이트 그레이, 그 벨벳 버건디 그 투톤으로 선택을 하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약간 갈색 빛 느낌으로 해가지고 투톤으로 되어 있죠. 자, 차량 실내 상태는 전반적으로 그냥 뭐 신차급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좌석 크기와 뒷좌석 상태를 체크하기 전에 제가 한번 운전하는 자세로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이 정도 운전을 할 것 같은데요. 이 상태에서 뒷좌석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뒷좌석에서 보시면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커튼이 있습니다. 이 커튼도 기본 옵션 아닙니다. 2열 컴포트 패키지 옵션을 추가해야 이 커튼이 들어가고요. 2열 공조기를 보시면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그리고 이 공조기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는 게 2열 컴포트 패키지 옵션입니다. 자, 뒷좌석 시트 상태 한번 체크하시고요. 어디 찍히거나 그런 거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당연히 walk-in 스위치가 있습니다. legroom과 헤드룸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헤드룸은 충분합니다. 이 뒷좌석이 착좌감이 낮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legroom은 주먹 한 개 반 정도, 그렇게 많이 넓진 않아요. 싼타페랑 비교하면 싼타페보다 오히려 조금 작은 감은 있습니다. 하지만 좁은 감은 없어요. 그리고 이 뒷좌석 등받이 부분을 보시면 이 정도 굉장히 많이 눕혀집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대부분 이 정도로 앉으실 것 같은데요. 편하게 가고 싶으면 이 정도까지 눕혀지기 때문에 그리고 이 목받이 부분이 딱 제 목에 맞습니다. 편안하게 앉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차량 전반적인 상태를 한번 보시고요. 천정은 이제 하얀 계열이 아닌 블랙 계열이라서 때가 묻어 있는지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이제 이 실내에서 냄새를 맡아봤을 때 악취나는 게 전혀 없습니다. 비흡연자분이에요. 그래서 담배 냄새 전혀 나지 않고요. 신차 냄새가 그대로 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을 제가 인수받을 때 당연히 키를 두 개 받았는데요. 이 보시면 키 비닐도 안 떼셨어요. 아, 어떻게 이렇게 차량을 많이 아끼실까 뭐 그런 느낌을 받았었습니다. 이 차주분의 옵션 선택을 보자면 실내에 좀 많이 초점을 두신 것 같아요. 외관에서는 이제 19인치 휠만 선택을 하셨고 실내에서 이 뒷좌석에 앉는 분에 대한 그 편의성에 대해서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이 뒷좌석에 이 통풍 시트 들어간 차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뒷좌석에 이제 이런 커튼이라든지 그런 걸 많이 신경 쓰신 것 같고요. 뭐 이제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라든지 뭐 하이테크 패키지 옵션을 집어 넣으셔가지고 정말 알뜰하게 잘 선택을 하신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제가 사무실로 이동해서 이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시세부터 이런저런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GV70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시세를 먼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2021년식으로 2.5 사륜구동 가솔린 차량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이 수도권 내에 31대 정도 매물이 확인이 되는데요. 자, 저렴한 게 4,450만원부터 있고요. 가장 비싼 모델은 6,590만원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선으로 보자면 한 5,000, 한 500선대 그 정도 선에서 중간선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가장 저렴한 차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저렴한 차량인데요. 일단 저렴한 이유는 색상 때문에 아마 저렴한 것 같아요. 스포츠 패키지는 집어넣어가지고 실내는 이쁜데 이제 하이테크 패키지라든지 퍼플 패키지는 빠져 있네요. 자, 성능 점검 보시면 사고도 좀 있네요. 저가형 차량이라든지 뭐 한 1,000만 원대 정도만 되더라도 이렇게 큰 사고라고 보지 않아도 될 만한 사고긴 한데, 워낙 고급 차량이기 때문에 색상과 이 사고에 대한 것 때문에 저렴하게 내놓은 것 같습니다. 가장 비싸게 나온 매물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 차량이 가장 비싸게 나온 6,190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일단은 이 머플러만 보더라도 그 앞에 모양만 보더라도 이제 스포츠 패키지 옵션을 넣었다는 게 보이고요. 이제 파퓨러 패키지를 넣는지 하이테크 패키지를 넣는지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옵션 같은 경우에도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찾는 뭐 옵션으로 아주 가득가득 차 있네요. 휠만 조금 아쉽긴 한데 성능 점검 보면은 당연히 무사고겠죠? 무사고네요. 이제 뭐 내용은 다 좋긴 한데 이 좋은 만큼 가격은 비싸죠. 6천만 원이 넘을 수밖에 없는 색상과 옵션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상 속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이 영상 속 차량입니다. 뭐 실내외는 제가 앞전 영상에서 보여드렸으니까 성능 점검 살펴볼게요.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부 상태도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자, 성능에서는 완벽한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추가 옵션이 어떻게 되어 있냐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 19인치 휠 타이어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 그러니까 SDS1이 들어갔죠. 2열 컴포트 패키지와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1, 하이테크 패키지 그렇게 넣습니다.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제가 몇 번 소개할 때마다 말씀드렸지만 등급이 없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다 모든 게 추가 옵션으로 되어 있어서 신차가가 똑같은 차량이지만 몇 천만 원씩 차이 나는 고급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선택할 때는 내가 어떤 옵션이 정확히 어떻게 있어야 되는지 체크를 한 후에 중고차를 골라야 되는데, 중고차가 내 입맛에 맞는 차량을 찾기가 쉽지만은 않죠. 우선 제네시스 홈페이지에서 제 대상 차량을 가지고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 제네시스 홈페이지에서 모델 SUV GV70 견적내기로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쫙 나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가솔린 2.5 그렇기 때문에 0원, 기본가에 0원이고요. 4,995만원이죠. 그래서 이제 사륜구동 선택을 했기 때문에 추가 옵션 300만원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외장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카로 그레이를 넣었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기본 모델로 들어갑니다. 스포츠 패키지는 410만원이네요. 휠 옵션을 19인치를 넣었죠. 그러니까 19인치의 미쉐린 타이어에 이런 이제 브레이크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서 내장 같은 경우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을 넣었습니다. 여기서 이 슬레이트 그레이, 벨벳 버건디 투톤 이렇게 옵션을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popular 패키지는 빠져 있고요. 대신에 이 추가 옵션을 하이테크 패키지는 12.3인치 3D 클러스터, 지능형 헤드램프, 전방주시 경고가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1을 집어넣었죠. 이거 같은 경우는 surround view와 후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가 들어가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2열 컴포트 패키지를 넣어가지고 뒷좌석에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뒷좌석 수동식 커튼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현재 5,975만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견적내기를 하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차량으로 이렇게 구경할 수 있게 일반 그 제조사 홈페이지보다는 고급스럽게 좀 해놓긴 했는데 이게 끝이네요. <laughs> 이 제네시스 G70 가솔린 차량 구입하시면서 체크해야 될 거는 사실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이제 차량마다 고질병들은 하나씩 있지만 그래서 불만들은 이것저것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가장 많이 듣는 게 이제 공명음인데, 저는 사실 공명음에 대해서 G70 가지고는 제가 경험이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언론으로 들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아직 경험이 없어서 정확히 말씀드릴 거는 없어요. 그리고 대부분 GV70 같은 경우에는 무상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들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고민하면서 판매를 한 적도 없고, 중고차를 구입하실 분들도 그냥 중고차 살 때 체크하는 것들, 그냥 외관이라든지 실내, 차량 뽑기가 잘못돼가지고 판매했던 차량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를 좀 체크하면서 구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GV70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이라든지 카톡, 전화, 문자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영상 밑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든 아니면은 댓글을 보시면 제가 안내를 해드렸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GV70이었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